서울도심 재개발 재건축 조합원들이 6.27 대출 규제 여파로 거센 충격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가구당 20억 원가량 이주비를 받아온 서울 강남권 재건축 단지와 한남 뉴타운 등 재개발 사업장도 6억 원 제한을 받게 됐는데요. 집을 비우고 나가야 할 조합원들은 비상에 걸린 상황입니다. 이주비 대출은 도시정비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공사 기간 동안 조합원들에게 제공되는 자금입니다. 각 조합원이 보유하고 있는 기존 주택 감정평가액의 50%까지 실행되는데요. 특히 용산구 한남 2구역은 이달 중 관리처분 인가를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었지만 지난달 말 발표된 대출 규제 이후 자금 계획이 틀어지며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6.27 사태 전에는 사람들이 계속 금액을 올렸어요. 안 팔고. 그래서 거래는 계속 되곤 했는데 물건이 좀 나오고 있어요. 원래 관리처분 인가도 지금 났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delay 되고 있거든요.
이주비 문제로 이주가 늦어지면 사업 속도 역시 지연돼 조합 부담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조치가 도시정비 수주 위축과 공급 물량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